안녕하세요. 미국 한인들의 이민법 해결사 제인옥 로펌의 아이린 최 변호사입니다. 한인분들을 가운데 미국에 입국하셔서 신분을 유지하지 못하셨던 분들 가운데 자녀가 미국에서 태어나 이십일 세가 되면서 최근 시민권자 자녀의 부모 초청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이십일 세 시민권 자녀의 부모 초청 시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부모님께서 Legal Entry with Inspection, 즉 합법적으로 입국을 하셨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부모님이 합법적인 입국을 하셨다면 그것을 증명할 아이 구십사 카드가 있어야 합니다. 만약 최근 십 년 이내에 미국에 입국을 하신 분들의 경우는 웹사이트로 출력이 가능하므로 입국 시 쓰셨던 여권 사본만 있으시면 됩니다. 시민권자의 부모는 직계 가족이기 때문에 합법적 입국을 하셨으면 그 후에 신분을 유지 못하셨더라도 미국 내에서 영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밀입국을 하신 경우에는 육공일 에이 면제를 통해서 한국에서 영주권 인터뷰를 하셔야 합니다. 이십일 세 시민권 자녀가 미군에 복무 중인 경우는 밀입국을 하셨더라도 미국 내에서도 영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LA 사시는 여성 손님 한 분이 따님과 함께 저희 로펌에 상담 요청을 하셨습니다. 본인과 남편이 한국에서 결혼을 해서 미국에 합법적으로 들어왔고 기회를 놓쳐 불법 신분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 두 딸이 미국에서 태어나게 되고 최근에 큰 딸이 이십일 세가 되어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는지 알아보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서류들을 체크리스트를 통해 자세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둘째, 시민권 자녀의 재정보증 능력입니다. 자녀가 막 이십일 세가 되어 부모님을 초청할 경우에는 보통 재정 능력이 되지 않아 연대 보증인을 찾아야 합니다. 연대 보증인의 조건은 일정액 이상의 세금 보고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시민권자 또는 영주권자이셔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자세한 내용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LA 한인들의 이민법 해결사 제인옥 로펌의 아이린 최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